안녕하세요. 시트위저드입니다. 어, 새로 만든 프로그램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요. 지금 보시는 거는 엑셀입니다. 다른 프로그램이 아니에요. 그게 셀이 찍히죠. 조금 잘 만들었죠, 그죠? 어, 요 그라데이션으로 포인트도 좀 주고, 네. 지금 데이터가 한 사만 개 정도 들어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조금 무거운 감이 좀 있는데, 우리가 엑셀을 그렇게 사용하지는 않죠. 데이터베이스가 아니니까. 한 만 개 정도 데이터 축적하시고 저장하시고 새 걸로 바꾸고, 그게 엑셀의 장점이죠. 이것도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 그럼 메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예, 사이드 메뉴 형식으로 만들어 놨고요. 누르시면 관리, 관리 메뉴는 뭐 백업이나 초기화, 그 다음에 자사 정보, 회사 직인, 이런 것들은 이제 거래명세표 출력하면 표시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만들어 놓은 거고요. 그 다음에 간단한 메모 기능이 있습니다. 자, 거래처 등록입니다. 이렇게 거래처를 등록하고요. 뭐 연락처, 이메일 주소, 사업자 등록 번호, 그리고 검색 기능 제공하고 있고요. 신규 등록, 대량 등록 템플릿. <clears throat> 대량 등록 템플릿은 지금 눈에 보이진 않지만 어딘가에 대량 등록 템플릿이 들어가 있어요. 그거를 이 버튼을 누르는 순간 밖으로 꺼내져 가지고 어, 이런 식으로 나와요. 여기 보면 주의사항 적어져 있고 필수 입력 필드 적어져 있고요. 이렇게 쭉 등록하셔가지고 대량 등록하시면은 대량 등록 되게끔 지금 구상하고 있습니다. 아직 프로그램을 백 퍼센트 만-, 만들지는 않았어요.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완료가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. 품목 등록에 가보시면 거래처 등록이랑 비슷합니다. <clears throat> 품목에 관한 정보가 나와 있고 검색 기능 제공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량 등록이 가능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메인 매출 등록. 메인 매출 등록 조금 크게 보여드릴까요? 예. <clears throat> 보시면 검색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, 그 다음에 summary, 이 기간 동안의 summary 말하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차트 하나 있고요.
이렇게 빠른 날짜 검색도 가능하고요. 십일월 달 볼까요? 아, 십일월 달에는 좀 실적이 안 좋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확인하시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리고 재고 현황, 어, 재고 현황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출력이 가능하고 피디에프 변환이 가능하고요. 아, 참 하나 빼먹었는데요. 메인 매출 등록에서 이제 지금 거래명세표 출력 메뉴가 없는데요. 거래명세표 출력 메뉴 만들고 있습니다. 그리고 거래처 원장 같은 거, 그리고 나중에 더 나아가서는 손익, 손익계산서 그런 것도 다 할 예정이니까 그때 만들면은, 어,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. 자, 그 다음에 대시보드, 어, 좀 신경 좀 썼습니다. 예, 약간 파란색 분위기로 좀 만들어 봤고요. 슬라이스 누르시면 음, 내용이 바뀌고요. 데이터를 편집하고 나서는 새로 고침 한번 눌러주시고, 네. 네, 여기까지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. 제품 완벽하게 출시되면 그때 한번 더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